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함수 3차가 이렇게 생겼고, 여기가 0이 되고 얘가 2a가 되고, x축에 접하려면 f0이 0이거나 f0 하면 4a인데 얘가 0이거나, 근데 a가 0인 거는 요 조건에 안 맞죠. 그래서 얘는 안 되고, f의 2a가 0이 되려면 얘는 8a의 3승 인데 마이너스 10이죠. 잘못 적었네. 마이너스 4의 a의 3승 더하기 4a는 얘가 0이 되거나, 마이너스 4하고 a로 묶어보면 a제곱 마이너스 1 남겠네요. 그래서 a랑 a 플러스 1이랑 a 마이너스 1이랑 0이 되면 되는데 양수는 여기서만 존재하죠. 그래서 a는 1, 얘가 답이 되겠고, 그 다음 a 1 대입하고 나서 f의 4 구해보면 4의 3승 마이너스 3 곱하기 4의 제곱 4, 16에서 4 더하면 20.